입니다.
포라이프를 만나서 건강한 삶, 멋진 삶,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브론즈 엘리트 임영옥입니다. 우선 눈빛을 보면 광채가 나고 저를 바르게 올 수 있도록 버팀목이 되어주신 박미애 플래티늄 사장님과 엄광복 플래티늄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 가족과 또한 저희 파트너 사장님 그리고 김지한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는 보험업을 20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 5월에 포라이프를 만났습니다. 지인으로부터 포라이프를 만났고 그때 첫 이지 천이 출시되었습니다. 그것을 구입하면서 저의 그동안 아팠던, 그동안 안 좋았던, 무겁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슨 바위가 눌리는 듯한 또 여러 가지 아픔들이 이지 천을 먹으면서 제가 제 몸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는 제가 늘 겉으로는 굉장히 건강해 보였지만 속으로는 제가 보험업을 하면서 많이 멍들고 아팠던 것 같아요. 그런데 포라이프를 만나면서 제 컨디션이 좋아지고 제가 77 사이즈였던 제 몸이 55 사이즈로 변하고 이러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뭐야? 뭐 먹었어? 왜 이렇게 달라졌어? 이런 말을 들을 때, 아, 나 이런 거 이런 거 먹는데 한번 먹어볼래? 이렇게 얘기했지만 다단계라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들, 그리고 또한 저도 다단계라면 옆에 눈도 안 돌렸던 저인데 시스템에 나오면서 그리고 성공대에 나오면서 몸과 정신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또 자신감도 생기고 꿈도 생겼습니다. 또한 제 생각이 했던 모든 것들을 박미애 PRD님께서 늘 시스템에서 말씀하실 때 생각을 내려놓아라. 그리고 먹고 듣고 초대하라. 이 말씀에 저는 귀가 열렸습니다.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고 그러면서 제가 또 희망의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시스템에는 꼭 빠지지 않고 나오려고 하다 보니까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 또한 제 생각이 네트워크에서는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하라는 대로 성공자의 말을 듣고 하라는 대로 따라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성공자들이 말씀하시는 한마디 한마디가 다 성공의 길이었더라고요. 저는 그 길을 지금도 실천하려고 하고 행동으로 옮기려고 하고 생각을 바꾸고 모든 것을 따라서 시스템 안에서 하려고 합니다. 울렁증이 지금 막 떨리네. 또한 제 몸이 광고라는 생각에 저는 배움에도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1등을 했죠. 그랬더니 제 몸이 달라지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더 놀랍게 멋지다고 또 이렇게 칭찬도 해주었습니다. 제가 보험업을 하면서 아팠고 또 보험을 관두게 되면 제로로 끝나지만 이 네트워크 사업, 특히 포라이프에서는 제가 하면 할수록 전달하면 할수록 인프라가 늘어나고 수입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는 정말 비전 사업이고 안 하면 안 되는 것이구나 라는 또 확신도 갖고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앞으로의 계획과 꿈이 있다면 저는 2028년도 5월에 그때 되면 제가 70세예요. 골드가 되어서 산티아고 성지순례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갈 계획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브론즈 엘리트지만 지금부터 이제 제 인생이 다시 새롭게 열렸고 다시 시작한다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순간부터 내 스폰서님과 또 저희의 박미애 PRD님, 엄광복 PRD님의 말씀에 따라서 제가 섬기고 또 하면서 제가 포라이프 안에서 멋진 삶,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임영옥이 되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